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사조 대림선에서 나온 쉐프덴 소시지 말이라는 제품인데요. 어, 뭐야, 어, 소시지 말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소시지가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뭐야, 오뎅 같은 거, 어묵 같은 거 이렇게 덮쳐되는 제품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안을 좀 뜯어봤는데 떨어졌어. 명장 해먹 같아서 뭐, 뭐 고급 제품이라고 돼 있는데요. 출출할 때 뭐 간식, 술안주 하고 전자레인지 이 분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돼 있고요. 소세지, 돼지고기에다가 뭐 재료가 그렇다고 치더라도, 어, 당, 저 뭐야, 당류 일 그램이고요. 나트륨이 십육 퍼센트인데 사 점 오 회? 이게 뭐 사 점 오 회, 뭐 한 사 곱하면 한 오십 퍼센트 넘어간다는 얘기니까 좀 많은 편이고, 여기 나와 있구나. 일 다 하면 이렇게 이백 저 미리 이렇게 좀 많은 편이죠. 많은 편이고, 자, 보시다시피 뜯어보시면 아직 전자레인지 안 데웠는데, 자, 저, 이렇게 다섯 개가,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. 네 개 들어있고요. 요거 원 플러스 원에서 총 여덟 개 해가지고 삼천 원에 이천구백팔십 원에 대형마트에서 판매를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참, 그냥 첫뜨기 먹어볼까요? 음, 어묵도 괜찮고 햄도 괜찮네요. 조금 이제 햄은 소시지는 좀 작아가지고 <clears throat> 그 핫도그에 있는 거 말고 그 저, 저 뭐야, 그 길거리 핫도그에 들어가는 거 그런 사이즈인데 좀 그런 좀 약간 좀 밀가루 맛이 아니고 좀 고급 맛입니다. 맛이고요. 음. 어묵도 괜찮죠? 어묵도 같이 먹어서 그런가? 음, 따로 먹어봐도 탱탱하고 좋네요. 음, 한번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 분 정도 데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요. 자, 먹던 거 마저 먹어봅시다. 자, 따끈따끈한데, 음, 데워서 먹으니까 더 괜찮네요. 원래 데워서 먹으라고 <laughs> 나와 있으니까 데워서 먹는 게 좋겠고, 뭐 그냥 드시는 거는 뭐 전자레인지 이 분 오케이. 뭐 꼭 먹으라는 거 아니고 산소 흡수제 빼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그냥 다른 요리에다 무침 같은 거 같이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음. 소세지는 좀 작죠? 작은데 딱 보시기에도 저렴한 소세지가 아니고 그냥 괜찮은 햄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음. 이런 거죠. 길거리 그 전통시장 같은 데 가셔도 이런 거 많이 종종 판매를 하죠. 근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아닌 편이죠.
그래서 또 바로 튀긴 거 또 드셔보시면 또 괜찮기도 한데 그것도 괜찮네요. 집에서 드시기에. 요거 저 소시지 말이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저 떡, 떡 들어있는 제품도 있는데 그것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. 괜찮으니까 뭐 술안주나 간식 뭐 그냥 반, 반찬? 반찬으로 괜찮겠네요. 이렇게 쓸어가지고 먹어 드시면은. 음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